나는 가장 놀랐던 게 옛날에 이거 부대 열중쉬어.
음,
이건 어쩌면 제일 기본인데 군대 안 갔던 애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음. 모르시죠?
네.
부대 열중쉬어.
네.
이거 부대 열중쉬어 안 해주면 모든 사람이 계속 이래 있어야 돼.
<laughs>
계속. 전원이 막 행사도 못하고 막 그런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쉬어.
지휘관이 그거 유일하게 민간인이면 그거 설명해 주면 돼요.
네.
음. 제가 알기로는 박근혜도 설명해서 알아. 박근혜 또 군인의 딸이기도 하니까 아마도 윤석열은 그거조차도 안 봤던 것 같아.
음.
음. 주는 거 종이를 주면 다 보라고 보면 의전 다 나올 거란 말이야. 그걸 보면 한 장이 넘어가 안 본다는 얘기도 있고 아예 보질 않는 거야. 군대 내가 가면 뭐 이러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 제일 문제가 참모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의전 비서관이라든지 분명히 설명하는데 안 듣는다.
아니 이명박도 박근혜도 다 군대 안 갔어요.
난 아예 안 듣는다 봅니다. 아, 다 알아서
음,
근데 다
음.
했다니까.
부대 열중쉬어 됐어.
다 알아서 한다니까.
그거는 이렇게 하시 하니까 상관에 대한 경례할 때는
이거 쏟아 쏟아.
음,
뭐 사단장님한테 경례합니다. 쭉 사랑해요.
음, 음,
어.
근데 국기에 대한 경례한테 입을 떼면 안 돼.
응.
음,
국기에 대한 경례하면 그냥 요것만 해야 돼. 근데 그거를 몇 번 가르칩니다.
어.
백만 번, 백만 번.
애들한테. 야, 그 소리 내면 안 돼.
그치.
이 새끼들 다, 다, 다 주고 소리 내면.
음,
그리고 만일 연습 때 소리 내는 새끼 또 있어.
어.
그럼 그 대가리 박아 이 새끼야 막 한단 말이야.
어.
이제 본행사야. 이제 딱 한 달 연습해갖고 국기에 대한 경례하는데 꼭 굳이 쭉 하는 새끼 있단 말이야.
예. 선까지는 안 가요.
<laughs>
쭉!
그게 윤석열이야!
윤석열이야. 이 씨발.
한 번 가르쳐도 안 돼!
안 돼.
병신 같은 게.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야. 다 대통령이 처음이기 때문에 군대 안 갈, 안 갈 수 있지. 안 가도 되지. 그런데 안 갔으면 안 간 게 맞게 설명을 하고 의전 비서관들이 다 얘기를 해줄 거란 말이야.
음.
국방비서관 하다. 아니, 국방비서관도 이게 부대 열중쉬어 뭐 어렵냐? 어렵냐? 이게 정리하면 어? 내가 먼저 내리고 부대 열중쉬어 하면 끝난다고. 그거 다섯 자 하는 게 어렵냐?
아니, 그래가지고 결국은 처음에 부대를 주셔서 아내가 난리가 났잖아요.
야, 씨. 응.
네.
그 다음에 다시 똑같은 일이
네.
어, 혹시나.
벌어졌어. 근데 시켰겠지.
응.
그런데도 부대 주셔서 안 해.
어,
또 안 했어.
그러니까 밑에, 밑에 있는 부하가 야, 씨, 어떻게.
알아서 했지.
어.
그래서 대통령이랑 그랑 동시에 부대를 주셔 됐어.
아, 그거 더 실수야.
어, 어,
<laughs> 씨발.
아.
또 얘기 드리지만 지휘관이 부대 열중쉬어 하면 그걸 받아요. 복명 복창하죠.
음.
음,
부대 열중쉬어 하고 돌아가 열중샷 이래 하는 거 뭐 얼마나 간단하로 이씨. 야, 열라붕신이야. 이걸 못하냐? 돌아버리겠다 진짜. <laughs> 참.
아, 정말 답답함.
아, 돌겠다니까요. 근데 이거는 내가 단적인 예를 든 거고
그쵸.
어,
요번 기자회견도 그렇고 모든 게 이랬을 거 아니에요. 모든 게.
음.
술 좋아하고 골프만 치고 하나도 아는 게 없고 경제를 어떻게 알겠어요, 이 사람이.
음. 그러니까요. 기자회견에서 반말하고.
그러니까 기본이 안 돼.
와, 정말 이 <laughs> 처음 봤어,
처음 봤다, 처음 봤어.
아니,
나 처음 봤다.
진짜.
아니, 그리고
힘들다.
아유.
그만하자.
내가 그렇게 어? 싸가지 없고 예의 없고 어?
어, 어, 그렇지.
매너도 없고 겸손하지 않지만은 내가 지상파 나가서 지상파
네.
그렇게 안 하지.
진행하면서 반말한 적 봤습니까?
아,
없어,
없죠,
없죠.
없어.
욕한 거 봤나요?
없죠. 네.
없죠.
없잖아. 그거는 기본 상식이고 예절이고 매너잖아.
없죠.
음,
그런데 대국민들이 보고 있는 기자회견 하는데
아, 무슨 생각입니까?
음, 음,
여기도 여기도 공무원이야.
음.
어쨌든 대변인도
그쵸.
음.
공무원이죠.
직책 있는 나라에서 녹을 먹고 있는.
음.
어? 근데 무슨 뭐 자기 뭐 딸 대하듯이 야 그만하자 씨 뭐 이런 씨.
아.
입이 아프다.
더, 더 할까?
야.
<laughs> 더, 더 받을까? <laughs>
이것도 저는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이런 국민적 대국민 행사 아닙니까?
네.
음.
정말로 많이 연습을 합니다. 많이
음.
음.
준비를 하고.
음.
아마도 하자고 했을 거예요. 밑에 분 사람들은.
음.
야, 내가 잘해. 내가 이번 서마야로.
그렇게 그런 거야. 음, 음, 음.
그러면서 지 즉흥대로 지 맘대로 한 거예요.
예, 지금 나오는 얘기가 그 처음에 아예 대통령 당선 안 됐을 때도 그 조선일보 기자 들어갔다 이동훈이가 나와 있잖아.
그렇게 보면 됩니다. 응. 어,
음.
한 시간 중에 오십구 분 혼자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네.
그, 그, 지금 보면 다 맞는 거야
맞아.
맞아.
그게.
<laughs>
다 맞는 거고 오십구 분 동안 헛소리 하고 있는 거야.
어.
음. 그러고 보면 자팍 다시 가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맞아요.
아파.
아이.
뭐 나오든 체코 얘기를 하면 체코 술이 어쩌고저쩌고 <laughs> 이런 얘기를 할 사람이래.
체코들. <laughs>
그러니까 제대로 국정 운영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일도 없는 거예요.
음, 자팍 무식이네.
근데 보니까 이거는 맨날 술 먹고 이렇게 보고를 못 하는 거야. 골프 치러 댕기고. 납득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 기자회견이 그간 그 말로만 들었던 것들을 다
음.
보여줬어요.
음.
보여줬어요.
음.
보여줬던, 네, 우리한테
보여줬어요.
그래요.
확인시켜줬던, 네, 그
그런 거고
음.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정권 같았으면 요런 비슷한 거 두세 개만 터져도 흔들려요.
음. 네, 근데
그렇죠.
근데 지금 돌아보면 이 년 반 동안 한, 한 이천 개 터졌어.
이 뭐
이상,
너무
백 개, 백,
이상한 게.
많아.
백 개, <laughs> 이천 개, 이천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왜
개.
어.
약도 있잖아요.
어.
계속 먹으면 약을 안, 약이 안
음.
아, 맞아,
들잖아.
음.
맞아.
그런 거,
충격이 없어, 충격이.
그쵸, 그쵸.
그, 그러니까 걔 하도 치니까는 참, 모르면 씨 물어보라고.
음, 원래 저러니까.
물어봐야지.
모르면.
그치.
음.
그런데 모르면서 아는 척하면서 내가 뭐 다 아는데 뭐.
근데 뭐, 나 솔직히 말해서 윤석열 잘할 사람은 거의 다 같아.
다, 다 잘할 것 같은데요?
우리 시켜도 잘할 것 같거든. 아니, 그, 그 정상적으로 공부를 하려고 하고 책임감만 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못할 수가 없어요.
아, 그게 왜냐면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그런 말이
음.
그러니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능력이 좀 떨어지더라도 그 자리에 올라가면 책임감도 있고 만들어져.
아, 만들어져요. 만들어져요.
음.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우리 이등병 때 막 고문관짓 하는 애들이 있어.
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국회에 대한 결론 종 이런 애들.
아. 충! <laughs>
그런 애들 병장 달아주잖아?
어.
네.
일 잘해.
잘해!
희한하게 잘해.
하사되고 이래, 중사되고.
오. 이제 내가
<laughs>
<laughs>
바뀌어야겠구나. <laughs>
근데 이 윤석열은
봐, 오창석이 봐.
어.
음.
여기서 내 쫄병할 때는 늘 그냥 쭈구리였는데 사장 남촌동 가서 지가 사장하니까 잘하잖아.
또 참,
그런
여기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어.
<laughs> 예.
<laughs> 그런 거거든. 그런데 이 저거는 대통령 자리 안 차놨는데 저 모양 저 꼴이니까.
난 충격이었던 게 나는 뭐 다른 것도 뭐 태도 문제도 그렇지만 기자회견 마지막으로 좀 얘기 좀
네.
어.
하면 그 외국 외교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혀 이해를 못 하고
어. 어, 어, 어.
그렇죠.
있더라고.
어, 맞아요.
그 거기 이 년 반 있으면 알아야 되거든.
음. 음.
아, 알지 왜 몰라.
알 수밖에 없게 되겠죠, 또. 이 년 반인데.
와 진짜 나 그런 거 보면서 학습 능력이 유시민 옛날 이사장이 유시민 작가가 학습 능력이 떨어진다.
음.
뭐 침팬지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만 그, 그 침팬지 고릴라가 다른 의미의 고릴라였던 것 같긴 한데 정말로 학습 능력이 떨어진 게 아니고 학습할 생각이 없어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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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지도 없고.
그런 사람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아니 거기다가 그 외국인이 어렵게 어렵게 연습해서 한국말로 질문을 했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거기다 대놓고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
말귀 못 알아먹겠다고.
그게 뭐 하는 것입니까?
아.
자기 밑에 있거나 자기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막 무시하는 거야. 누구든.
그러니까요.
본인이 제일 무식한데 그걸 모르나?
진짜.
<laughs> 네, 다음.
아니 그 자기 말을 못 알아듣겠어 우리가.
나도.
뭔 말을 하니 대통령이 기자회견하는데 대통령의 한 말이 말귀를 못 알아듣겠어요.
오, 맞아요.
음, 못 알아먹겠어.
솔직히 얘기하면 누가 누구한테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체.
네, 내가 이상한가 생각이 들 정도로 못 알아듣겠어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
네.